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끝나지 않아. 다시 춤을 추죠. 살기 위해 싸운다. 자극 좀 줘봐.
죽음이 다가온다.
방향을 바꾼다.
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